안녕하십니까, 마스크 포워더입니다. 오늘은 화주의 책임과 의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화주라고 하면 아시겠지만 저희 고객이죠. 손님이고 저희한테는 참 절대적인 존재인데 <laughs> forwarding에서 최근에 제가 그런 일들이 화주와 관련된 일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영상에서 얘기를 하고 싶었고, 좀 아무래도 요즘 변하는 세태도 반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고 일단은 솔직 담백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주야 저희한테 워낙 중요한 존재고 물류나 forwarding 회사들이 화주 때문에 먹고 사는 게 맞는 거고요. 그리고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돈 되는 화주, 돈 안 되는 화주, 정말 demarketing 해야 될, 떨어뜨려야 될 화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 솔직히 해볼까 하는데, 일단 전제 조건은 그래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내로남불인데 사람이 그렇습니다. 내가 좋으면 남도 좋고, 내가 편하면 남도 편한 거고, 내가 하기 싫은 거는 남도 하기 싫은 겁니다. 그래서 되게 안 좋은 게 제가 제일 싫어하는 어떤 부류가 나 하기 싫은데 딴 사람한테 강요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워낙 악한 존재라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은 내가 하기 싫은데 딴 사람한테 강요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되게 안 좋다고 보고요. 일단은 화주가 이제 어떤 일이 제가 있었냐면은, 이거는 전에 화주 보험 관련해서도 아마 할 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delay 되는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배가 늦는다든가 항공기가 늦는다든가 그렇게 했을 때 그냥 무작정 그냥 컴플레인만 하는 거죠. 근데 그 전에 물론 우리가 delay notice라던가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여러 가지 그런 배가 제때 가는 경우가 없잖아요. 유럽 같은 경우 두 달씩 두 달 이상 걸릴 때도 있고 심지어는 그런 부분에서 noti를 하고 이미 다 했는데도 무조건 100% 도착을 그때까지 해야 된다는 거죠. 사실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한 거고, 예를 들어서 비행기로 가는 경우야 거의 정확도가 높지만 배 같은 경우는 사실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미리 noti하고 화주한테 설명을 했는데도 왜 이때까지 안 들어냐고 하는 분, 그런 업체는 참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다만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트래킹에 대해서 이제 업데이트를 해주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최근에 또 저는 그런 것도 많이 봤어요. 파트너나 이런 다른 업체에서 메일 온 거에 밑에 보면은 어떤 책임 보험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떤 물건에 대해서 데미지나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된 거에 대해서 적하보험으로 해결해야지 딴 거에 대해서는 당사는 책임이 없다. 그런 걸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최근에 영업하신 분들이나 업무하신 분들이 저희 회사도 그걸 쓰기 시작했고요. 왜냐하면은 어쩔 수가 없는 게 하도 물건 그런 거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요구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한두 달 전에 있었던 업체인데, 수입 업체인데 데미지가 났어요. 중국 상해에서 수입건인데, 사실 상해 수입은, 상해 특히 LCL 수입은 데미지가 엄청 많이 납니다. 생각보다.
그 복불복이에요. 뭐 어디 콘솔사 어디 선사 그런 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물건이라는 거는 사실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서 운반할 때 물론 뭐 무게를 높은 걸 올려가지고 2단 적재하면 안 되는 걸 올려가지고 찌그러지거나 그 경우가 제일 많죠. 근데 그 경우 외에도 싣고 내릴 때 많이 데미지가 나요. 그러니까 사람 손 탈 때 데미지가 나는 거예요. 의외로 움직일 때 컨테이너 적재 후에 이제 배가 움직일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데미지가 안 납니다. 물론 이제 무거운 거 실어가지고 무게 때문에 눌려가지고 그런 거 있을 수 있지만 뭐 간혹가다 일어나는 뭐 침수 이런 것 때문에 있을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컨테이너 오픈하고 꺼낼 때 이제 devanning 할 때 데미지 많이 나거든요. 그때 찢거나 뭐 하거나 할 때 결국 사람이 내는 거예요. 기계를 통해서 하지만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뭐 다행히 value가 좀 낮아서 한 5, 60만 원 정도 되는 거였는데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왜냐면 이게 뭐 터미널에서 사진 찍고 그런 거 해도 사실 범인을 잡기 힘들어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우리가 데미지 발견하고 프로토콜을 하는 이유가 이때 데미지를 발견했는데 진행할래 말래 그 의미도 있지만 본인이 그거를 damage declare를 함으로써 damaging 난 거를 화주한테 inform을 함으로써 자기가 책임이 없다는 걸 면피하는 용도도 있거든요, 사실. 여기서 내가 발견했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 사실 화주들 중에는 대부분 업체는 그래도 보험으로 진행을 하거나 보험에서 이제 가입해가지고 보상을 받으시고 실제로 저도 그렇게 보상 받아서 드린 경우가 있어요. 있는데 이 경우는 뭐 보험 자체의 개념도 잘 모르고 일단은 물류나 forwarding 업체에 맡겼으면 무한 책임 아니냐. 아니 배송 과정 중에 데미지 나는 것도 책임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그거 뭐 몇십만 원 되는 거 갖고 싸울 수도 없고 일단은 해드렸죠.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는 보험비도 청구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안 된대요. 운송 과정 중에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래가지고 그나마 value가 좀 낮은 그렇게 높지 않은 그 건수도 좀 있었고 그래서 수입하는 업체시라 그나마 이제 끌고 가야 되는 화주라서 보험도 그냥 저희가 들어드리기로 했는데 저희 비용으로 좀 솔직히 짜증이 났죠. 저도 사람이니까 이건 보험 처리해서 하는 건데 데미지 나는 건. 근데 어쨌든 그나마 이 거래처 같은 경우는 건수도 되고 어쨌든 이득이 되니까 해야 되는데 그냥 솔직히 말해서 이득도 안 되고 돈도 안 되는 화주가 막무가내로 우길 때는 방법이 없어요. 그건 demarketing 하거나 떨궈야죠. 속된 말로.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좀 오늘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또 그거 외에도 포함해가지고 좀 물어만 보는 화주 얘기도 오늘 좀 할게요. 제가 좀 오늘 작정하고 <laughs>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이게 고질적인 병폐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사회에. 그러니까 무한 책임을 요구하는 자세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신이 아니잖아요. 사람은 절대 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인간이 하는 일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류회사 영업사원에서 이 원하는 화주의 태도는 더블 체크를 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 제가 견적 보내서 이런 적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화주인데 저는 보통 이렇게 견적이 쫙 나오고 정말 중요하거나 뭔가 이렇게 견적이 너무 복잡한 경우는 저는 엑셀 파일로 만들어서 PDF로 해서 드려요. 근데 그런 게 아닌 이상 웬만하면 메일 안에 쭉 써가지고 드리거든요. 그냥 PDF 뭐 엑셀로 하기에는 시간도 없고 그거 만드는데 시간 더 걸리고 그리고 또 열어봐야 되고 그런데 간단한 견적은 무조건 저는 메일 안에 써서 드려요. 뚝뚝뚝 1, 2, 3, 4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토탈 금액까지. 근데 간혹가다 저도 사람이라 급하게 나갈 때는 토탈 금액이 틀릴 때가 있어요. 근데 뭐 몇만 원, 몇천 원 갖고 그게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얼마 전에 뭐 하여튼 거의 토탈 금액이 제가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한 1,000불 정도 차이가 난 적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업체고 저랑도 오래 관계를 유지한 데라. 근데 이분 담당자도 문제는 뭐냐면은 그 금액 그대로 나가신 거예요. 근데 대부분 제 거래처들은 본인이 한번 또 보시거든요. 본인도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런 적이 있어요. 아, 그 마스크 포워더님 이거 좀 틀린 것 같은데 계산 다시 해주세요. 그럼 제가 다시 해드려요. 그러면서 죄송하다고 그러고 이거 제가 계산 틀렸습니다. 저도 사람이라 실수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고 다시 드리는데 이분은 그 토탈 금액만 보고 그대로 나온 거예요. 바이어한테. 본인이 1,000불을 손해봤대요. 뭐 이분 되게 괜찮으신 분이고 뭐 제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도 어쨌든 그렇게 썼어요. 좀 그러니까 돌려서 잘 기분 안 나쁘시게 쓴 게 저도 사람이라 실수하니까 좀 담당자님도 조금 계산 좀 해보셔라. 더블 체크 좀 해달라 그런 거죠. 무조건 제 말만 믿지 말고. 기본적인 어떤 물류에 대한 지식이나 가이드나 조언은 물류회사 영업사원인 제가 하고 제 말이 맞지만 그래도 예를 들어서 뭐 배가 30일 후에 딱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그 바이어한테 물건 30일 후에 딱 받을 수 있게 딱 준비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본인도 여유분을 두고 제가 말하는 거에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본 다음에 여유분을 둔 다음에 바이어한테 본인도 어느 정도 방어가 될 수 있게끔 30일이면 한 35일, 40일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지, 그게 궁금하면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랑 좀 소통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제 말 끝나면 그 말 딱 믿어가지고 딱 나가버리면 나중에 무슨 일이 터졌을 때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오래 거래한 화주들이나 아니면 영업사원이 오래 거래한 화주들의 특성을 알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세세하게 최대한 말씀을 드려요. 아무 사고나 문제가 없게끔, 화살이 화주한테 돌아오지 않게끔 하는 것도 영업사원의 역할인데, 간혹 가다가 이제 저도 거래를 몇 번 안 하고 그러면 스타일을 모르니까 어떤 조언이나 어떤 방법을 말씀드릴 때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원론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디테일하게 그 입장에 대해서 말을 못하고, 그렇게 디테일하게 이 화주의 입장에서 말을 하려면 최소한 몇 개월 거래, 몇 건 이상 거래를 하면서 스타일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그렇게 타이트하게 나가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가 좀 계속 진행을 하는 화주니까, 이 화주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진행을 하니까 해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당연히 해드려야 되고, 다음 건에서 조금씩 차감하고 조금 맞춰드리는 경우로 했어요. 견적이나 아니면 다음 건, 그 경우는 뭐 carton도 조금 뭐 젖었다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비행기로 나간 건데 심지어. 그래서 보험도 다음 건에 좀 들어드린다고 했고 저희 비용으로 그렇게 얘기해서 잘 마무리 졌는데, 문제는 이제 되도 않는 걸로 우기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물어보는 화주들, 물어만 봐도 좋아요. 답변은 드려야죠. 근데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첫 번째는 굉장히 긍정적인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물어는 보시는데 본인도 너무 진행이 안 되고 물어보는 걸 미안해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적정선에서 자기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세요. 우리는 이렇고 이렇고 이러니까 마스크 포워더님 지금 바쁘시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선에서 해달라. 그러니까 요거까지 해주면 내가 알아서 하겠다. 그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서로 어떻게 보면 협업이 되는 거죠. 내 상황은 이러니 저도 마스크 포워더님 상황 아니까 바쁜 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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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렇게 해주시면 내가 알아서 하겠다. 그런 어떤 팁이라던가 가이드를 주시면 되는데, 두 번째 되게 안 좋은 케이스의 업체는 뭐냐면은 그냥 대놓고 다 달래. 대놓고 다 달라고 그러고 심지어 디테일도 제대로 안 줘. 그냥 이거 뭐 value를 뭐 최소한 면장 비용 하려면 면장 비용이 뭐 미니멈 뭐 30불 20불 그렇지만 이게 뭐 value가 크면 더 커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0.0015 곱하기 얼마 value한테 value라도 알려줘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면장 비용 max로 달라. 아니면 뭐 어디 주소 대충 주고 여기다 대충 해달라. 그런 식의 어떤 그런 거죠. 그럼 저도 대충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물론 그런 걸 본인도 못 받으셨으니까 저한테 얘기 못 하시는 경우면, 아, 여기까지 해주시고 여기는 이 정도로 감안해서 주세요. 어떤 그런 팁이나 제가 또 대충 나갈 수 있게끔 어떤 조언이나 그런 걸 배경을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다짜고짜 달라는 거죠. 그리고 최소한의 예의 그런 게 있는데, 저도 어디 콘솔사나 선사나 그런 거 물어볼 때 최소한의 예의가 있잖아요. 나는 당신한테만 물어본다. 알려달라. 이게 근데 뭐 메일을 막 딴 담당자나 딴 어디 콘솔사 선사 이름 써가지고 보내는 경우, 그런 건 되게 실례거든요. 그렇게 한 적도 없고. 근데 그냥 메일 뿌리는 식으로 그렇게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잖아요. 이게 뭐 AI나 기계가 주는 것도 아니고 기분이 나쁘죠, 당연히. 아, 이 비교구나. 대충 주자. 벌써 그렇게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기본적인 매너나 에티켓인데 좀 그런 게 많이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회사 사정상 그 화주 담당자분도 본인이 거기서 일할 수밖에 없고 위에서 그렇게 시키는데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마스크 포워더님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담당자분들 계세요. 그럼 그런 분들은 제가 더 도와드리고 싶어요. 당장 진행이 안 되더라도. 근데 그냥 우리 이러니까 이렇게 주세요. 아, 대충 주세요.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저도 주기가 싫죠. 그냥 비교하려고 맨날 물어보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되도 않는 낚시질이라고 하는데 이 바닥을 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너무 보여요. 말투나 그런 걸 봐도 전화로 통화만 해도 아, 우리 이제 진행할 건데 마스크 포워더님이랑 이거 이렇게 그런 거짓말을 안 하셔도 됩니다. 다 알아요. 그냥 차라리 오픈하고 우리 상황 이런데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알아서 드리면 되지. 그러니까 뭐 약 판다 그러잖아요. <laughs> 뭐 어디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뭐 그런 식의 그런 거는 화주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forwarding 영업사원들 워낙 여우 같아서 다 압니다. 척이면 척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최근에 요즘 그런 일들이 좀 있어서 좀 뭐 다행히 요즘 좀 일이 없어서 잘 대응을 해드렸는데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어볼 때도 에티켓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시장 가서 뭐 살 때도 하다못해 뭐 오이 하나 살 때도 살 것처럼 물어봐야지. 살 것처럼 예의 바르게 물어봐야지. 나 이거 딴 데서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는데 이만큼 안 해주면 안 해. 그런 태도가 드러나면서 물어보면은 누가 그 파는 사람이 좋아하겠습니다. 합니까? 똑같은 예죠. 그러니까 아까 잠깐 무한책임 얘기하다가 이렇게 말이 좀 끊겼는데 무한책임도 똑같은 어떤 그 맥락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얼마 전에 은행 아침에 좀 바빠가지고 은행 통장 뭐 하는 것 때문에 은행 갈 일이 있었어요. 은행 집 근처에 은행 갈 일이 있었는데 이제 은행 업무 보고 이제 나서려고 하는데 조금 이렇게 스트레칭 하면서 <laughs> 나서려고 하는데 그 앞에서 뭐 어떤 그 청원경찰분이랑 어떤 오시는 손님이랑 실랑이를 하더라고요. 근데 대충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실랑이 하는 여자분이 뭐 콜센터로 은행 콜센터로 뭐 물어봤나 봐요. 근데 그 정보가 뭐 다른가 봐요. 실제로 와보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 앞에 있는 청원 경찰분한테 뭐 살짝 컴플레인 하시더라고요. 왜 말이 다르냐 거기랑 여기랑. 근데 좀 저는 그 여자분이 이해가 안 간 게 저도 어디 은행이든 어디 법원이든 뭐 어디든 전화를 하든 그 콜센터에서 상담하시는, 심지어 요즘 그렇게 나와요. 콜센터 그 상담 내용이 법적으로 책임이 없다고. 그거를 다 믿진 않거든요. 참고로 듣고 이걸 참고로 듣고 하는 거지 실제로 법원에서 판단을 내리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지 이거를 어디 내가 전화로 통화해가지고 상담받았다 해서 이게 법적으로 100% 정확하고 이 상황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콘크리트 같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바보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중요한 거에 대해서 자기가 알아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전화해서 물어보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또 그게 아니라 그 현지 담당자라던가 그것까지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최소한 더블 체크식으로 두세 번은 검증을 해서 물어봐야지. 아, 물론 뭐 LCL 견적 하나 물어보는데 이걸 여러 군데 물어볼 필요 없는 거죠. 비교할 것도 아니고. 제 얘기는 어떤 일반적인 조금 자세히 알아봐야 될 거에 대해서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100% 믿고 그게 틀리면 큰일 났다는 식으로 하는 것 자체가 웃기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간이 사는 세상에서 무한 책임이라는 건 없어요. 아시겠지만 뭐 항공 BL이나 해상 BL에도 보면은 항공사 사고 났을 때 항공사가 무한 책임으로 다 물어주나요? 자기네들 BL에 적힌 그게 아마 스위스 프랑인가? 단위로 얼마씩 물어준다고 돼 있을 거예요. 그게 뭐가 파손이 되면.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항공사나 선사 운송 중에 뭐가 난다 하면은 항공사 선사에서 물어줘서 받았다는 경우는 전 거의 못 봤어요. 다 보험, 적하보험으로 그 책임을 지는 거지. 그렇게 해서 데미지 나오고 그런 거 다 물어줄 것 같으면 선사 항공사 이미 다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무한 책임이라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보험으로 거의 100% 해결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저가보험 회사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한 책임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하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제 아내가 이제 한국 사람은 아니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제가 살면서 배우는 게 제 아내한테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외국 사람의 시선에서 한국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때 약간 무서울 때도 있고 소름 돋을 때도 있는데, 예를 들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이건 정치적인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최근 뭐 몇 년 전, 2년 전에 이태원에서 났던 사고나 여러 가지 한국에서 났던 사고들을 보면서 제 아내가 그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한국은 저렇게 무한 책임을 요구하냐고, 국민들이 나라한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세상이 복잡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옛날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나라에서 해줘야 되는 부분이 많고 그거에 대해서 니즈가 강하다, 한국은. 자기 나라는 그렇지 않은데 딴 나라들도. 그러니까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나라에서 제일 해줘야 되는 가장 큰 기본이자 가장 큰 건 안보라고 생각하거든요. 서울 한복판에 미사일 떨어지면 한국은 끝입니다. 주식시장, 뭐 요즘 주식시장 안 좋지만 그만큼 안보가 중요해요. 안보가 그동안 바탕이 됐기 때문에 한국 경제가 이렇게 성장해서 이 정도 먹고 살 수 있는 거고, 뭐 옛날에 뭐 중세시대 때나 조선시대 때 이런 때 외국군이 나라에 들어온다? 그거는 제가 좀 역사를 좋아해서 그런 뭐 프로나 책에서도 봤지만, 외국군이 옛날에 나라에 들어온다는 거는 재앙 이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역사학자가. 그만큼 외국 군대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뭘 해지, 그런 적이 많았잖아요. 우리나라 침략을 많이 당해서. 그거 이상의 무서운 게 없다는 거죠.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니까. 입으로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뭐 옛날에 우리가 많이 겪었으니까. 그만큼 안보가 제일 중요한 거죠. 안보 이상을 더 해주면 좋죠, 나라에서 당연히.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어디 공사장 같은 근처 같은 데 지나갈 때 저는 굉장히 조심합니다. <laughs> 뭐 날라올까봐. 그러니까 제가 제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건 믿지 않는 성격이 나이가 들면서 이 꼰대라고 하나요? <laughs> 그런 성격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적어도 내 한 몸 지키고 그런 건 나랑 내 가족을 지키는 건 나지 나라가 지켜주지 않는 거죠. 물론 안보나 이런 큰 범위 내에서 방어는 당연히 나라가 해줘야죠. 그러니까 세금을 내는 거고. 다만 내 삶이나 내가 어디 가서 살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는 다 내 탓인 거죠. 그게 나라 탓은 아닌 거죠. 내 안전이나. 물론 뭐 제가 앉아있는데 건물이 무너진다. 그건 제가 어떻게 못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무한 책임이라는 것 자체를 너무 우리가 남용하지 않나. 그리고 때로는 제가 그런 모습들을 화주한테도 보는 게 조금 안타까웠어요, 최근에. 그래서 화주도 스케줄이나 우리가 조언이나 어드바이스를 나갈 때 화주사에서도 한번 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바이어한테 얘기하시거나 아니면 수입자 입장에서 또 공급처에 얘기하실 때 안전빵이라고 하잖아요, 속된 말. 안전하게 얘기하시려면 그 안전하게 얘기하는 방법이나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forwarding 영업사원이 저희가 해드려야죠. 그렇게 또 물어보셔야 되고, 그런 서로 간의 피드백이나 커뮤니케이션이 있으면서 하는 거랑, 나 너들한테 돈 물류비 줬으니까 딱 맡겼어, 다 니들이 책임져, 그거는 아니죠. 책임질 수도 없어요. 대한민국의 조그만 forwarding 회사부터 저기 제일 큰 어디 대기업 계열사까지 하는 일은 다 똑같습니다. 다만 담당자, operation 본 담당자가 조금 친절하거나 더 적극적으로 해서 아 여기 좋네, 여기 서비스 좋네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기본적인 부킹하고 메커니즘 그런 건 다 똑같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돈 더 주니까 물류비 더 주니까 여기 더 통관 다 잘 빼줘, 여기 더 빨라, 그런 것도 없어요. 어차피 다 똑같은 배 똑같은 비행기로 나가고 받아요. 어디 작은 데라고 일 못하고 이상한 거 아니고 큰 데라고 일 더 잘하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회사 담당자마다 조금 느낌이 다르거나 피드백을 주니까 일 더 잘하는 것 같은 거지, 부킹하고 나가고 들어오는 건 다 똑같다는 얘기죠. 부산 터미널 어디 다 똑같이 쓰고 터미널 똑같은 데 쓰고요. 다만 이제 담당자가 조금 달라서 친절하게 느낄 수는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가 좋고 나쁘다 그런 게 아니라 화주분도 같이 좀 노력을 해줘야 돼요. 맡겼으니까 우리 신경 안 써. 그게 아니라 같이 체크해주고, 그 BL에 뭐 이거 써있는데 이거 고쳐야 되나? 그렇게 물어봐도 주고. 물론 뭐 너무 귀찮게 하는 <laughs> 화주들도 힘들긴 하죠. 근데 그런 화주분들이 실제로 저는 계세요. 같이 확인해 주시고 여기 맞냐 한 번쯤. 그럼 저희도 긴장을 하게 되고. 그래서 서로 간에 좀 상호작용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또 화주의 책임과 의무고, 그냥 우리 돈 주고 맡겼으니까, 물론 그런 업체들도 있어요. 돈 주고 맡겼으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 근데 그거는 서로 간에 또 합의가 돼야 되는 거죠. 진행 전에. 그럼 왜냐하면 물류회사나 forwarding 회사 입장에서는 운임을 높여야 되니까, 더 신경 써주고 더 책임져야 되니까. 합의하에 그런 업체들도 있어요. 없진 않습니다. 다만 그런 경우 운임이 올라요.
왜냐하면 자본주의니까요. 신경 더 써야 되잖아요. 업무사원이든 영업사원이든. 나 싸게 그냥 다 해줘. 심지어 그런 업체 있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지금은 제가 거래 못합니다. 그분들이 연락 안 하셔서. 그냥 LCL 어디 한 1, 20BM 보냈는데 출발부터 도착까지 다 업데이트 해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물론 뭐 해드릴 수 있죠. 근데 보통 해드리죠. 그렇게 출발할 때 onboard 전에 check BL 한번 보내고 confirm 받으면 출발했다고 pre-alert 저쪽에 나가고 마감 BL 드리고 그러고서 보통은 말이 없죠. 왜냐면 도착하고 나서 이제 바이어가 잘 받으니까. 근데 뭐 거기 도착해서 입항했는지 그런 업데이트까지 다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솔직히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 업무 쪽에서 status check를 그렇게 해드리긴 좀 쉽지 않다. 이게 예를 들어 뭐 물량이 많거나 라인에 들어가거나 큰 회사 화물들인데 이게 필요하면 해드리지만 이렇게 일회성으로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쪽 입장에서 사장님 입장에서 기분 나쁘실 수 있죠. 그 다음부터 이제 연락이 없는데 그러니까 못 해드리는 건 못 해드리는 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 입장에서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데 찾으셔서 하셔야 되는데 그런 회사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마찬가지로 저도 어디 가서 살 때 물건 사거나 할 때 내가 사는 범위나 내가 여기서 구매할 수 있는 양을 따져 양을 생각을 하고 배려를 하고 거기한테 요구를 하는 게 맞다고 봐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한두 개 살 건데 500개, 1000개 사는 단가로 해달라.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내가 한 1000개, 10,000개, 10만 개 사는데 1000개, 10,000개, 10만 개 단가로 해달라. 이거는 합당한 요구가 맞아요. 마찬가지로 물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진행하는 건수에 비해서 너무 무리하게 운임을 요구하거나 서비스를 요구하는 것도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봐요. 요즘 세태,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는 거죠. 너무 공급자 위주의 사회가 돼서도 안 되지만 너무 뭐라 그러죠? 구매자 위주의 사회가 돼도 힘든 거죠. 서로 배려하는 게 필요해요. 그런 면에서 아직 한국은 되게 후진국인 게 나는 이거 사니까 난 갑이야. 너는 이거 파니까 넌 을이 돼야 돼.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쉬려면 상대방도 쉴 수 있는 여력을 줘야 되고 내가 일하려면 상대방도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나 분위기를 만들어 줘야죠. 나는 쉴 테니까 너 나 위해 일해. 그건 굉장히 이기적인 발상인 거예요. 얼마 작년에 뭐 작년 올해죠. 의료 대란 사태나 여러 가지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저는 의사가 아니고 뭐 그런 단체가 아니라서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뭐라 우리 사회가 너무 편리성에 도취되어 있어가지고 나는 편해야 돼. 너는 나 위해서 일해. 그런 게 많은 거죠. 왜냐하면은 뭔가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성공하고 싶으면 땀 흘려 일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긴 싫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들 해서 잘 된 사람들 보면 배가 아프고 부럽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회적 분위기가. 그러니까 좀 더 열심히 하고 잘하려는 사람들을 더 뭐라 그러죠? 격려해주고 의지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다는 거죠. 사회 분위기가. 잘하는 건 무조건 속된 말로 까고 보고, 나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저렇게 되고 싶어하고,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적을수록 사회가 발전하고 성숙한 사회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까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laughs> 참 쓸데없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 결론은 그거 같아요. 화주의 의무와 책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쓸데없이, 정말 오늘 좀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근데 서로 조금 배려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결국은 서로 좀 배려하고, 나도 힘드니까 너 한번 엿먹어봐라 그런 게 아니라, 나 힘들지만 내가 좀 이렇게 해주면 당신도 나를 좀 편하게 해주세요. 그런 마인드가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정말 무조건 갑도 없고 무조건 을도 없는 게 이 세상인 것 같습니다. 짧게 왔다 가는 세상. 제가 하나만 딱 얘기하고 영상을 마칠게요. 오늘 너무 잡소리를 많이 해가지고 죄송한데, 어제 제가 좀 저희 회사 영업사원이 많다 보니까 겹치는 게 있어요. 노미로 하시는 분도 있고, 저는 프리건으로 영업 가서 한 적이 있는데, 제 중요한 거래처 하나가 연락이 왔어요. 노미로 뭐가 왔는데, 근데 그 업체를 저는 이제 프리건으로 하는데, 저는 핸들링을 안 받아요. 그 업체가 좀 저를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한국에서 핸들링 비용을 아예 안 받는데, 노미건은 핸들링 비용을 받는데 같은 회사니까 이제 온 거예요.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 업체는 저랑 이제 친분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고민도 하고 저희 경영이사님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뚜렷이 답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쪽이 노미건은 아시겠지만 뭐 저쪽 바이어나 파트너, 도착 파트너 쪽에 워낙 경쟁력 있게 나가다 보니까 한국 운임을 좀 수출자한테 좀 많이 청구할 때가 많아요. 저도 그런 적 있고 솔직히 뭐 5만 원 핸들링 비용으로 청구를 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영업하신 같은 회사지만 그 영업사원한테 함부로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 그분 영업이 있으시니까 또 존중을 해드려야 되고 기분 나쁠 수 있어서 그냥 제가 그랬어요. 이 업체한테. 거기 대신 같은 회사라서 당연히 거래처 입장에서는 왜 마스크 포워더님 쪽은 청구 안 당하는데 저쪽은 청구하냐 그러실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우리 내부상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진솔하게 우리가 이렇다. 서로 영업권 존중해줘야 되고, 그래서 그거 그냥 5만원 청구하시면 내주시고, 제가 그 5만원 내륙운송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 내륙운송 제가 그 5만원에 맞게 조금 더 해드릴게요. 운송. 죄송하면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팀장님한테 저한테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그 말씀만으로도 너무 고맙다고. 아, 역시 마스크 포워더님이시라고. 너무 말씀만으로 고맙고, 우리는 그냥 이게 너무 의아해서 물어본 거지. 이제는 이해를 했고, 마스크 포워더님 말씀대로 됐다고. 이거 5만원 갖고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도 알아야 돼서 물어본 거고, 이거 건수도 많지 않고, 근데 그 말씀이 너무 고마웠다 그러더라고요. 그 대신 운송해주겠다고 대신에. 또 내부적으로 또 그분 이해하려는 그런 모습도 너무 자긴 좋았대요. 오히려 제가 몇만 원 좀 손해 보더라도 그렇게 하니까 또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사람 사는 게 맨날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진짜 이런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서로 좀 양보하고 내가 힘들더라도 좀 상대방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려고 하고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지금 제 첫째 애가 들어와서, 예, 영상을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너무 잡소리가 많았는데 마스크 포워더였습니다.